이번 시간엔 유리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식을 공부하였고요. 자, 유리식을 공부하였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유리식이라는 건 분모에 문자가 있는 것들을 말했고요. 어, 여기에 앞에 y가 붙어 있는 것, 즉 x와 y의 관계가 어, 분수적으로 돼 있는 함수를 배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유리식이라고 했을 때 분모가 숫자였으면 얘를 굳이, 그쵸, 어, 분수라고 보지 않는다 그랬지. 그러니까 이런 함수는 이미 다항함수에서 배웠기 때문에 어, 사실은 분수함수의 그래프 단원을 배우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 여러분 어, 중학교 때 한번 했던 건데 y는 x분의 중학교 때 a라고 했었잖아. 어, k의 그래프를 반드시 알고 넘어가셔야 돼. 그리고 어, k는 당연히 얼마? 영은 아닐 거야. 요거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배울 거예요. 자, 여기에 그래프를 잘 그릴 수 있다면 어, 여기에서 우리가 평행이동으로 해서 어, 이런 평행이동 배웠죠? 어, 도형의 이동에서도 배웠고 어, 그래프를 평행이동해서 이제 더 나아가서 배울 거란 말이지. 그래서 y는 x분의 k의 그래프를 배울게요. 자, 예를 들면 자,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를 한번 배워볼게. 그럼 k가 어, 영보다 큰 경우지. 그러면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어, 일일 때 일 나오죠. 그쵸? 함수의 그래프가 별거 있습니까? 그리고 분모는 영이 될 수는 없고요. 이일 때는 이분의 일이 나올 거야. 그치? 삼일 때는 삼분의 일이 나오고 사일 때는 사분의 일이 나오고요. 자, 이분의 일일 땐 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아마 다 연결을 해보면 곡선이 될 거고요. 어, 여러분 중일 과정 때 알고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자, 요렇게 돼버리고요. 마이너스 쪽에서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나오면 마이너스 일 나오고, 그쵸? 요런 식으로. 그래서 요렇게 대칭으로 되는 그래프가 나옴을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이렇게 이해를 했었잖아. 지금 y는 x분의 일이고 이게 k가 영보다 클 때의 그래프에 대해서 지금 선생님이 그려보고 있는 거야. k가 영보다 크다면 제일 사분면하고 제삼 사분면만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k가 일이 아니라면, k가 일이 아니고 뭐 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이인 그래프를 파란색으로 그린다면 어떻게 되겠니? 이게 숫자가 커진다면, k의 숫자가 커진다면 어, 일일 때 이쯤 지나가겠지, 그치? 여러분, 일, 일일 때 이 지나가고, 그쵸? 그리고 이일 때도 일 지나가고요. 자, 어떻게 되냐면 요거보다 더 조금 멀리 그리면 돼. 즉, 원점에서 조금 더 멀리 떨어져서 어, 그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돼. 자, 한 번 더 우리가 얘가 삼이라고 합시다. 얘가 x분의 삼의 그래프라고 하면은 어쨌든 k가 양수일 때를 말하는 건데, 요 위에 a의 절대값이 클수록 원점에서 멀어지는 그래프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가 있다라는 거야.
자, 됐죠? K가 영보다 클 때 한번 그려봤고요. 요번에는 그럼 K가 음수일 때를 한번 그려볼게. 그럼 x분의 마이너스 일을 한번 그려볼게. 자, 마이너스 일을 그려보면, 자, 여기 좀 지워졌는데, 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일일 때 어, 오히려 일이 되죠. 그쵸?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이고, 마이너스 이일 때 이분의 일이 되고, 자, 요렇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고, 그래서 요렇게 그려지는 것을 알 수가 있어. 그 다음에 당연히 이쪽 반대쪽으로 요렇게 그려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는 것을 알 수가 있지. 그래서, 어, 그래서 지금 요거랑 같이 그리면 여러분이 조금 헷갈려 할 것 같으니까 조금 요번에 이제 어떻게 한다? K가 음수일 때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K가 음수일 때도요. 자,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X축, Y축이고요. 마이너스 일일 때 일이 나오고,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고, 마이너스 삼일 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나오고, 요렇게 해서 그려지는데, 당연히 분모가 영일 수는 없겠죠. 분모가 영일 수는 없겠고, 여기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을 지나가는 그래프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같이 여기 절대값, 요 절대값들이 커질수록 어떻게 돼? 원점에서 멀어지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K의 절대값이 커지면, 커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어, 형태는 똑같아. 자, 제, 여기는 그럼 제이 사분면하고 제사 사분면을 지나는데, 어, 원점에서 그래프가 멀어지게 그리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만약에 이 K 값이 분수라면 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때 지금 여러분 이제 중요한 용어가 나오는데, 유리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용어인데요. 이게 아무리 숫자가, 아무리 숫자가 x값이 많이 커지더라도 이 그래프는요, 어, 여기 x축에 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선이 돼버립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쵸? 여기도 점점 영은 안 되잖아요. 영은 안 되니까 여기 영 점 일쯤 집어넣었을 때 여기에 점점 점점 그래프가 가까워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요런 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유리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용어인데요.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점근선이라고 한다. 요걸 뭐라고 한다? 점근선이라고 한다라는 것을 어, 주-, 생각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야. 따라서 유리함수의 기본꼴의 점근선은, 점근선은 X축과 Y축이 되는 것이고요. X축과 Y축을 우리가 수식으로 말하면 X축은 Y는 영, Y축은 X는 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Y는 X분의 K 그래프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정리하는 내용 중요하니까 잘 들어주세요. 자, 일 번.
어, 정의역은 어떻게 될까요? 정의역. 정의역은 보다시피 x bar x가 되고요. 영이 아닌 모든 실수가 다 정의역이 되는 거야. 영일 때는 집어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x에다 영을 집어넣을 수 없었으니까 그에 대한 치역, 즉 함수값은 y도 역시 영이 될 수 없고요. 영을 제외한 모든 실수가 되겠고요. 세 번째, 아까 얘기했지만 k가 영보다 클 때와 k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누어서 그려야 되고요. k가 영보다 클 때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 다음 k가 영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된다? 이런 형태가 됨을 알 수가 있고요. 사분면으로 말하면 얘는 제일 사분면과 제삼 사분면을 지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 그 다음에 요럴 때는 제이 사분면과 제사 사분면을 지나고요. 아까 얘기했지만 어, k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원점에서 멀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유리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용어죠. 어, 점근선. 점점 가까워지는 선이라는 거는 x축과 y축인데, 여러분이 x축과 y축이라고 어, 이해는 해주시지만 얘를 방정식으로 표현한다면 x축은 어떻게 쓸 수 있다고요? 그렇지. 뭐 이거는 누누이 말하지만 y는 영, 그 다음에 x는 영이야. 그래서 점근선의 방정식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앞으로 점근선의 방정식, 즉 그래프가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선은, 자, 여기서 이렇게 점점 가까워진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더 다시 유리함수 그릴 때 아이들이 좀 잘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다 막 이렇게 그린다고 막 이렇게 대충 이렇게 그리는데 사실 이렇게 그리면 안 되고요. 어, 여기 y축에 점점 가까워지게 이렇게 그려주셔야 돼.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 y축에 점점 가까워지게 그리고 x축에도 점점 가까워지는 점근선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어, 제 강의에 유리함수 빨리 그리는 방법이란 강의를 들어보시면 어, 유리함수가 왜 점근선이 중요한지 어, 알 수가 있다. 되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 y는 x분의 k의 그래프를 어, 아까 그려봤어요. 그려봤고요. 어, 예제도 몇 개 해드렸으니까 바로 이제 유리함수 그래프의 평행 이동으로 어, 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함수의 뭐라고요? 그렇지, 평행 이동. 자, 평행 이동은 여러분 도형의 이동에서 많이 배웠지만, 자, y는 x분의 k라는 그래프를 그래프를 x축으로, x축으로 m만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우리가 평행하게 이동한다면, 자, 유리함수에선 중요한 게 요 k야. 사실 요 k가 아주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어. 이 k 값이 반드시 같아야, 같아야 평행이동을 한 것이고요. 자, 기억해 보십시다. y 쪽으로 어떻게 한다? 그렇지, y 마이너스 n 집어넣으시고요. x 쪽으로 어떻게 한다? x 마이너스 n을 집어넣으시면 되겠고요. k는 똑같다라는 거지, 이렇게. 맞습니까? 죄송합니다. m이죠. 자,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한번 우리가 평행이동을 해볼게.
만약에 y는 x분의 이의 그래프가 있었고요. 자, 이 x, 어, 이 녀석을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다면 함수의 식은 어떻게 될까요? 검은색으로 할까? 그치? 요걸 검은색. 그럼 y는, y는 x분의 이라고 하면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y 대신에 y 빼기 일이 되는 거야. 식으로 말하면. 그 다음에 x, x에다가 얼마 집어넣어? x 빼기 이를 집어넣고요. k는 계속 이가 됨을 알 수가 있다. 이런 거지. 자, 그래서 요 y 마이너스 일을 오른쪽에다 갖다 붙여주시면 어떻게 쓸 수 있어? 요렇게 쓸 수 있는 그래프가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림적인 의미를 볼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따라서 그림적인 의미는 자, 일단 기본꼴부터 그리시면 y는 x분의 이는 뭐야? k가 영보다 크니까 요렇게 일 사분면하고 삼 사분면에다가 이쁘게 그려주시고 뭐 점 하나 정도 찍어주시면 좋아요. 일 콤마 이 정도를 지나가겠구나. 자, 이 녀석을 근데 싹 다 모든 점들을 이하고 일만큼 싹 다 이동하면 되는데, 자, 우리 유리함수 그래프 빨리 그리는 방법이라는 제 강의를 들어보시면 앞으로 어떻게 그리시면 되냐면 애시당초 있던 점근선에서 출발하시면 편하다 이거야. 자, 유리함수의 기본 점근선은 뭐냐면 y축하고 x축이 있던 거야. 됐죠? 그러면 점근선의 교점도 바로 영 콤마 영인 거 알 수 있겠지. 그러면 모든 것들을 다 이 콤마 일 땡겨 가니까, 이 콤마 일 땡겨 가니까 바로 점근선도 바로 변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를 영으로 하는 값 플러스 여기, 아, 콤마 플러스가 아니고요. 요게 바로 점근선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 그러면 제일 먼저 여러분은 유리함수 평행이동할 때 그리는 방법은 여기 영이 되는 값 여기 옆에다 써주시고요. 여기 그렇죠. 뒤에 부분 여기 있죠. 점근선에 여기다 써주시면 돼. 그럼 역시나 이 점근선의 교점은 이 콤마 일이 됨을 알 수가 있고요. 그렇죠. 이 콤마 일이 됨을 알 수가 있고, 여기다 대고 좀 전에 이 그래프와 똑같이 그림을 그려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똑같이. 그럼 어떻게 돼? 그렇지. 이런 형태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자, 이쪽은 y축과 만나는 점 하나를 찍어 주셔야 되니까 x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봅니다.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여기 계산을 해보면 어떻게 돼? 영이 되겠다. 이 그래프는. 그래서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점근선에 점점 가까워지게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다라는 거고요. 자, 지금은 평행 이동만 설명해 드리는 거니까 어, 제 강의에 유리함수 빨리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이 보시면 아주 그래프를 매우 쉽게 그릴 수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어.
자, 따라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원래 유리함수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어, 기본 함수 있죠? y는 x분의 k 함수를, 그쵸? 요 함수에서 다시 한번 얘기해드리면, x축으로 얼마만큼? 그렇지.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 식을 사실은 유리함수의 표준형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쓸 수 있다고요? y 마이너스 n이 되고요. x 마이너스 n분의 k는 똑같다. 자, 그래서 얘를 y로 정리를 해주면 x 마이너스 n분의 k 플러스 n이 되고요. 자, 여기서 점근선은 어떻게 된다? 그렇지. 이게 영이 되는 값, 콤마 이것이 바로 점근선이 된다는 걸 알아주시면 되겠어. 따라서 점근선은 x는 m이 되고 y는 n이 된다라는 거. 자, 요거를 여러분이 잘 기억해 주시면 그래프를 아주 쉽게 그릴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어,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유리함수의 뜻과 유리함수 기본 그래프까지 했고요. 자, 유리함수의 평행 이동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다음에 어, 자, 와서 보셨을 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 강의는 제 강의를 뭐 찾으셔서 들으시면 되냐면, 자, 유리함수 쉽고 빨리 그리는 방법. 자, 유리함수 쉽고 빨리 그리는 방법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어, 빨리 그리기. 자, 요거를 통해서 여러분 유리함수의 기본 표준 형태와 기본 형태를 빨리 그리는 방법을 여러분이 쉽게 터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서 이만 마치시고요. 다음 강의로 요거를 찾아 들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렇죠, 분수함수의 역함수 단원을 공부하신다면 유리함수를 그다지 어렵지 않게 공부를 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